갑작스럽게 방송을 컨텐츠를 바꿔서 정말 죄송합니다.
방종까지 한섭 발로란트 하기.
<laughs> 이거 아니거든. 이거 아니거든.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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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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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섭 해야 되는 줄 알았어. 발로란트 안 하고 작업했지, 바보야. 나 오늘 나 너무 억울한데? 나 오늘 진짜 일섭할 일섭할 생각 가득 만땅으로 왔는데, 아, 나 진짜 아 너무 억울한데? 이건 누굴 위한 발로란트냐고! 쿠거지야, 공감 좀 해줘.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
<laughs> 아, 아, 밴달 먹고 싶었는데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일 대일로
도라에몽? 도라에몽 아닌데요?
적을 발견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<laughs> 이게 무슨 소리냐고? 많쿠만이 우는 소리다! 우리 팀이 죽으면 우리 팀이 죽은 자리에 있는 총을 내가 낼름 먹을 거야.
내가 찾아내지.
어. <laughs> 도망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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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쓰레기. 아, 아, 이거 컨셉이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제가 나이가 내일 모레 이라서 죄송해요.
지금 다 써버려. 지옥엔 은행이 없다고. 좀 버려줘. 고맙.
개 같아. 아, 우울해.